문제 좀 풀어봤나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가제시문은 치환적분이죠. 자, 그 다음에 나제시문은 부분적분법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제시문이 주어져 있고요. 다제시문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요거 수능에서도 자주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해서 조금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자, 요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자, fx가 지금 이렇게 그 y는 x에 대해서 fx가 원점을 지나면서 양수 쪽에서 x가 0보다 클 때 원점을 지나면서 증가함수니까 뭐 그냥 쉽게 이렇게 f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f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면 역함수는 당연히 y는 x 대칭이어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겠죠. 그죠? F 역함수는 자, 이런 형태의 모습이 될 거예요. 자, 이 대칭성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게 사실은 y축 적분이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지만 사실 얘가 동시에 y와 dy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gx의 dx로 본다면 이것은 요 부분에 대한 넓이를 구하자 하는 적분입니다. 요 부분에 대한 넓이를 구하는 적분이죠. 바로 여기가 a 값이에요. 그럼 여기가 이제 ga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은 AGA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서는 그림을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이게 대칭이니까 여기도 GA고요. 그죠? 자, 여기가 또 마찬가지로 A겠죠. 그래서 이 AGA라고 하는 것은 자, 요 부분의 사각형의 넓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거기서 0부터 GA까지 f를 적분하면 요 아랫부분에 대한 넓이가 나올 테니까 그것을 정사각형, 자, 직사각형에서 빼주게 되면 요 부분의 넓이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것이 이거와 언제나 일치한다라는 성질입니다. 자, 수능에서도 자주 나오는 성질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이것이 성립하는 것을 보여라 라는 문제인데 요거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더라고요. 자, 일단은 모양이 요것이 서로 같다는 거는 뭐 다 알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갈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자, 요것은 치환적분이고요. 치환적분이고요. X를 뭐로 치환하냐? 자, 요거 파이 마이너스 t로 치환한다. 요것만 여러분이 한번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힌트가 요게 답니다. 자, 요거 이상 더 알려주면 뭐 다 알려주는 거랑 똑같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자, 모양을 딱 보시면 아, 이거 부분적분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왜냐하면 요 모양이 xfx에다가 그죠? B에서 A를 대입해서 서로 빼준 것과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아, 이건 부분적분법인데 역함수가 살짝 걸려 있겠구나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지금 함수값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역함수가 걸려 있으니까 자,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만 조금 고민해 보시면 되겠죠. 자, 힌트라고 한다면 일단 이것이 역함수라고 했을 때 dx는, 그죠? Dx는 g'-y의 dy로 표시할 수 있을 거고요. 요 g'-y라고 하는 것은 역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f'(x의 어떤 역수 형태로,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되겠죠. 자, 요거와 요것만 가지고 있으면 이 문제는 여러분이 풀 수 있습니다. 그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난이도가 좀 높아요. 그죠? 자, 일단 이거에서 ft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일단 미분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렇지만 논술문 쓸 때 여러분들이 함부로 그냥 미분해서 가지 마시고요. 따져보시고 꼭 기본 점수라도 다만 5점이라도 받아가실 수 있게 항상 답안을 작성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알았죠? 자, 일단 이 함수는 연속입니다. 그죠? 자, 이 함수는 연속이기 때문에 적분이 정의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언제나 연속이면서 또한 미분 가능하다라는 언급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large f를 우리가 미분하는 것이 가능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써주면, 그래서 f'까지만, f'은 뭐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large f'은 쉽게 ln 1 플러스 루트 t의 마이너스 a다. 여기까지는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라도 쓰면 최소한 5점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5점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꼭 이런 과정 밟아서 단계별로 여기까지 쓰시고 또 여기까지 쓰시고 이렇게 꼭 과정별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이 0이 된다 이렇게 함부로 또 가시면 안 돼요. 이거 원래 증감표 다 따져야 되는데, 자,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뭐냐? 한 번 더 미분하는 겁니다. 그죠? 2 prime을 해버리는 거야. 2 prime을 해서 어떻게? 0보다 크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게 아래로 볼록이 되면서 이게 0이고 아래로 볼록이 된다 그러면 아, 이것이 극소다. 그죠? 또한 최소다 이런 식으로 주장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증감표 같은 거는 A 때문에 우리가 증감표 구하기가 힘드니까 두 번 미분해서 극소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접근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적분 부분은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자, 요거는 시간을 잠깐 줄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풀어보셨나요? 자, 요거 아주 기기묘묘한 치환적분인데, 자, 요 형태는 사실은 부분적분에서 자주 보여요. 그죠? 자, 부분적분 문제 우리 정석 기본 문제도 있잖아. 그지? A를 부분적분했더니 뭐 형태가 돼서 한 번 더, 이 뒷부분을 한 번 더 부분적분했더니 이것이 이런 형태의 모습이 돼서 이 A를 이쪽으로 이항해서 A를 구하는, 그죠? 부분적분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치환적분에서는 사실 이 모양을 보기가 쉽진 않아요. 그죠? 자, 바로 이 문제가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1로 넘어가면 2로 나눠줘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에 분모에 지금 2가 들어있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x가 파이 마이너스 t니까 dx는 마이너스 dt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치환을 들어갑니다. 0부터 파이까지 x의 f sin x의 dx죠. 자, 이제 여기서 치환을 적용하면 x가 0이 되려면 t는 파이가 돼야 돼. 그지? 그래서 여기가 파이가 되고 x가 파이가 되려면 t는 0이어야 되니까 0이 됩니다. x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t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f 속에 sin, 자, x 대신에 뭐가 들어가? 파이 마이너스 t가 들어가. 자, 파이 마이너스 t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dx는 마이너스 dt로 변합니다. 자, 여기 0, 파이부터 0까지이기 때문에 0부터 파이까지로 바꿔주게 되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요. 그런데 이 뒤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 상쇄하고요. 요 마이너스에 대해서 갈라쓰게 되면 0부터 파이까지 파이에 f sin 파이 마이너스 t가 됩니다. 그죠? 파이 마이너스 t에 dt가 되고요. 다시 마이너스 0부터 파이까지 t에 f의 sin 파이 마이너스 t에 dt가 되죠. 자, 그런데 요 sin 파이 마이너스 t는 sin t하고 똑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걸 x, x, x로 바꿔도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것이 이 앞에 있는 형태의 모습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항하면 두 배가 되니까 자, 2로 나눠주게 되면 모양이 잡히겠죠. 파이 앞으로 나온 거고요. 파이 앞으로 나오고 요 파이 마이너스 t도 마찬가지로 자, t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요 모양, 그죠? f의 sin t로 그대로 모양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 t를 x로 바꾸는 건 문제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3-1번이 해결이 됩니다. 자, 치환적분 중에서도 아주 기기묘묘한 형태인데 출제자 입장에서는 이런 치환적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꼭 여러분들이 한번 복습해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부분적분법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위에 거보다는 좀 쉽다고 할 수 있는데 선생님은 그냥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문제를 풀어서 들어가 버렸고요. 어떤 학생은 요 적분을 a부터 0까지, 그 다음에 0부터 b까지의 적분으로 나눠서 각각을 부분적분 해가지고 모양을 잡는 방법을 쓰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도 잘 나와요.
그죠? 요것도 한번 시간 있을 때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일단 요 부분 마무리 해본다면, 자, 여기 마이너스 붙고요. integral a부터 b까지 x의 f'(x의 dx죠. 자, 이 앞부분은 여기에 그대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뒷부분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여기는 그대로 두고요. 뒷부분을 정리하는데, 자, 여기서 치환을 들어갈 거예요. 자, x가 뭐죠? x가 gy야. 그 다음에 f'(x 여기서 아까 했죠? 요것이 g prime y분의 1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dx는 뭐죠? 다시 g prime y의 dy가 돼요. 자, 여기 integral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얘와 얘가 지워지기 때문에 이 모양이 나오는 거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a는 여기 x의 값에 해당되니까 요거는 fa, y로 바꿀 거니까 여기는 fb가 돼서 모양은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요거 한번 미분 더 해보셔야 돼요. 2'까지만 해보시면 요거 ln이니까 1 플러스 루트 t 되고요. 자, 뒤에 상수 날라가고요. 위에는 1 플러스 루트 t의 prime이 됩니다. 그죠? 근데 얘는 일단 보시면 무조건 0보다 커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래로 볼록인 형태의 모양이고요. 자, 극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자, 요거 언제? Ln 1 플러스 루트 t가 a가 될 때, 그죠? 요때 얘는 최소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t를 확인해 본다면 요것은 2의 a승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함수를 f라고 한다면 요 함수가 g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y, 그죠? Fx로 쓴다면 ln의 1 플러스 루트 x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이 녀석의 역함수, 그죠? 역함수 그러면 요거 뭐 y로 그냥 쓸게요. 변수 치환하지 말고 요거를 gy라고 한다면 그때는 요거 이제 그대로 들어가니까 2에, 그죠? Y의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어쨌든 간에 뭐 요 형태만 가지고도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여기서 최소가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럴 때 최소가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t에다가 이걸 넣어줍니다. 그죠? F 속에 t인데 t가 2의 a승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이것은 역함수로 표현하게 되면 이것은 ga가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걸 계산해 주면 되는데 t 대신에 ga를 넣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0에서부터 ga까지. 그 다음에 여기가 ln 1 플러스 루트 x에 자, dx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에 t 대신에 ga. 자, 그럼 요 모양이 어디서 나왔던 모양이죠? 어디서 봤죠? 자, 쭉 올라가 보시면 자, 바로 요 모양입니다. 그죠? 다제시문에서 봤던 요 모양인데 얘와 얘가 지금 바뀌어 있는 형태야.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여갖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자, 다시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네요. 그죠? 자, 여기죠. 자, 그러니까 이건 다시 쓰면 뭐가 된다? 자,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a까지 gy의 dy가 된다. 이렇게 되고요. 이것이 우리가 찾는 최소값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이렇게 쓰셔도 뭐 최소한 점수는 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마무리를 해주기 위해서 gy가 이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고 정적분을 합니다. 자, 정적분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요. 0부터 a까지 자, e에 뭐 ay 마이너스 1의 제곱에 dy가 답이 되겠죠. 자, 요거는 그냥 쭉 풀어주셔가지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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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해가지고 0에서 a 넣어가지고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식이 이렇게 모양이 좋게는 안 나와요. 그렇지만 자, 이것이 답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 정도 푸는 거는 우리가 그 미분적분, 특히나 그 미분적분 왔다 갔다 하는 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이것은 또 역함수까지 물고 있기 때문에 난이도는 좀 있지만 이 문제를 이해할 수 있다면 자, 웬만한 학교 수리논술 문제도 다 여러분이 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꼭 복습해 두셔야 될 중요한 문제니까 자, 연습 많이 하세요.